삼성전자 최고재무책임자 CFO인 박학규 DX부문 경영지원실장 사장이 호득푹 베트남 재정부 장관과 만나 베트남에 대한 투자를 확대 지속할 것임을 재확인했습니다. 박 실장은 10일 하노이 재정부 청사를 방문, 푹 장관과 베트남 사업 현황과 향후 투자 계획 등을 논의했습니다. 이날 회담에서 박 실장은 베트남은 삼성전자의 중요한 파트너이자 글로벌 최대 생산기지의 하나라고 코로나19 기간 삼성의 안정적인 생산활동을 위해 물심양면으로 지원해준 베트남 정부에 감사를 전한다고 말했습니다. 그러면서 박 실장은 우리는 베트남에 대한 투자를 확대 지속해 베트남의 경제 발전에 기여하기를 희망한다고 재확인하며 정부 차원의 지원을 재차 요청했습니다. 이어 푹 장관은 삼성전자는 생산, 수출, 일자리, 세수 기여 등 경제의 모든 측면에서 베트남 최대 투자 기업이라며 우리는 삼성전자가 안정적으로 사업을 영위해 우리의 지속 가능한 발전에 기여할 수 있도록 모든 문제를 적극 지원하고 유리한 투자 환경을 조성해 줄 것이라고 화답했습니다. 이날 양측은 글로벌 법인세 하한선 설정이 향후 투자 환경의 핵심적인 사안이라는 데 인식을 같이하며 이에 대한 해결책을 찾기 위해 논의를 계속했습니다.